네, 안녕하세요. 다양한 신축 분양 정보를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는 집쇼핑의 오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7호선 춘의역 그리고 7호선 종합운동장역과 걸어서는 13분에서 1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는 현장인데요. 총 규모가 100세대 규모로 굉장히 큰 편입니다. 주변이 상업단지로 되어 있어서 사실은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건물이 다 높지 않고 낮게끔 되어 있어서 앞에 막힘이 없는 전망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또 7호선 신중동역과도 지하철역으로 두 정거장이다 보니까 백화점이라든지 그리고 시청 이용하시는 분들, 마트 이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서울까지 진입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또 가장 중요한 점은 분양가가 현재 2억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입주금 부담도 0원이고요. 그래서 무입주로 가능한 그런 현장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거의 평수는 한 21평에서 24평 정도 사이 크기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 3인 가구한테 좀 추천드리는 현장이고요. 주차는 지하 주차장도 있고요. 그리고 기계식 주차, 모자란 부분, 추가되는 부분은 기계식 주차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내부 소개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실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실 신발장 키 큰 장으로 내장되어 있고 중간에 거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면적에 비해서는 굉장히 큼지막한 신발장 보여지고 있고요. 3연동 슬라이딩 도어 꺾여져서 들어오게 되면요, 거실과 주방이 보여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주방이 보여지는데 주방 옆에 붙박이장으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자리, 냉장고 자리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는 주방, 그리고 3구 가스레인지, 싱크볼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요거 아일랜드 식탁도 옵션입니다. 근데 필요하지 않다고 하시면 안 받으셔도 돼요. 근데 필요하시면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 이동하면 이제 거실이 보여지고 있고요. 거실 크기는 한 3.6m 정도, 3.6에서 7m 정도 되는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지 않은 크기라고 보여지고요. 천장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앞이 막힘이 전혀 없는 전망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바로 앞에 건물 이제 큼지막하게 올라가져 있는데 그 사이에는 뭐 높이 올라올 그런 부지도 안 나오는 그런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반대편 소파 놓는 곳 보여드리면 지금 현재 3인 소파 놓아져 있는데요. 이렇게 놓으시고 옆에 스탠드 놓으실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반대편 이동해서 TV 놓는 곳, 이쪽은 소파 놓으시면 3인 소파 딱 놓으시면 꽉 찰 것 같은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넓은 집보다는 좀 저렴하고 2, 3인 가구한테 좀 추천드리는 그런 집입니다. 거실 한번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 크기는 한 3.4m에서 3m 정도 되는 크기로 되어 있어요. 적당한 사이즈의 안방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큰 침대 놓으시더라도 그래도 다 잘 충분히 들어갈 정도의 크기고요. 옆에 화장대 놓을 공간 약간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안쪽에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욕실 들어가게 되면요, 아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용변만 보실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은 두 번째 방 이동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현재 드레스룸처럼 꾸며져 있고요. 시스템 행거 양쪽으로 둘러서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한 2.4m에서 2.6m 정도 되는 크기로 보시면 되고요. 앞에 베란다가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베란다 공간에 워시타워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은 두 번째 방보다는 아주 약간 큼지막하게 되어 있고요. 한 2.7m에서 한 2.5m 정도 되는 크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채광이 창문이 한쪽으로만 되어 있는 4베이나 3베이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또 다양한 채광 느끼실 수 있고요. 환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창문 열어 놓으시면 환기 굉장히 잘 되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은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의 크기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샤워기가 약간 옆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은데 그래도 이런 거 크게 신경 안 쓰시는 분이시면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 어떠셨나요? 7호선 인근으로 찾으시는 분들, 또 2억대에 내가 좀 저렴한 분양가로 분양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입주금 부담이 적다고 말씀드렸었죠. 무입주 희망하시는 분들은 그런 좋아하실 만한, 추천드릴 만한 현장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 100세대 규모의 현장이고요. 오늘 현장 마음에 드셨다고 하면 전화번호, 매물번호 꼭 기억하셨다가요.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집쇼핑의 오과장이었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